이거는 이백이십이, 이백이십 들어오잖아요. 그럼 여기로 들어와, 전압이.
네. 네.
두 가닥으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 그 우리가 공부했을 때 그 콘덴서 두 개, 노이즈 필터형 콘덴서가 요놈하고 요놈이 여기 varistor야.
네. 콘덴서, 바리스타, 라인이타.
여기 라인 필터고 여기. 자, 그러면 라인 필터고, 자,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이 trans가 있잖아, 그죠?
네.
이 trans가 있는데 이 tran, 이 라인 필터가 들어가는 형태라 해서 에스엠피에스 방식 아직 설명 안 해줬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에스엠피에스 방식이 어 보면은 trans 옆에 에프이티나 피더블유엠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어. 보통 보면은 이렇게 에프이티하고 피더블유엠이 들어가거든.
네.
그런데 얘는 어떻게 들어있냐면 브릿지가 들었어요. 이게, 이게 브릿지.
네. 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회로를 그려가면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일 차 코일이 있고 이게 보통 이쪽이 일 차 감기면 이쪽이 이 차야.
네.
보통 이래 감아, 플라스틱으로. 이게 옛날에는 그 위에 감았잖아요.
아,
근데 요새는 그래 안 하고 이쪽 감고 이쪽 감아요. 그럼 여기 브릿지가 있다는 거는 일 차 코일이 있고 유도돼서 일로 정류됐다는 얘기야. 그러면 나오는 전압이 몇 볼트 나오냐면 팔 볼트 정도 좀 나와.
아,
이게 어, 팔 볼트 정도 나와서 십이 볼트 나올 수도 있어. 이 콘덴서 내압 나누기 루트 이 하면은 내압을 이, 이 콘덴서 내압 나누기 루트 이 하면은 전압을 알 수가 있어.
네.
그래 나온 다음에 얘가 칠팔공오야.
네.
이 아이씨가 메모리 아이씨가 오 볼트에 작동을 하거든. 그래서 얘가 오 볼트를 만드는 거야.
음, 네. 네.
그럼 들어올 때 콘덴서 있고 오 볼트를 일 번 들어가서 가운데 와서 삼 번 오 볼트 나오면 요 콘덴서가 그 오 볼트를 이제 다시 리플을 걸러주는 거야. 그럼 요 콘덴서 교체했고 요거, 여기 오 볼트 나온 데 밑에 병렬로 보충을 해준 거라고.
네.
그럼 여기 있게 이거
이거를 떼어내지 않고 밑에다가 그냥 병렬로 연결해 버린 거예요.
콘덴서는 이 마일로 콘덴서는 쇼트가 되는데 전해 콘덴서는 쇼트 되는 경우도 없는 건 아닌데 만분의 일 정도도 안 돼, 수준이.
네. 음.
거의 용량만 줄어.
음.
이게 전해액이 이게 진공이 아니다 보니까 어떤 이런 트랜스가 열이 나거든 이게. 그럼 그 열이 여기 전달이 되면 안에 그 액체가 팽창돼.
네. 네.
그러면 이 구멍으로 공기가 빠져나오게 되면 한 삼 년, 이 년 되면 이 용량이 줄어버려요.
네.
이게 지금 어, 사백칠십 마이크로거든.
아. 네.
사백칠십 마이크로인데 실제 용량은 어제 움직이는 거 봐서는 이백 마이크로 반 정도가 줄었어, 용량이.
음.
그래서 색을 달아주고 오 볼트 쪽에는 좀 덜하지만 그래도 여기 좀 줄게 되면 또 아무리 좋은 게 나와도 리플이 생기면 안 되니까 밑에다가 병렬로 붙여. 이것도 빼기 싫으면 병렬로 달려고 했는데 굵기가 굵어서 뚜껑이 안, 이게 들어가지가 않아.
음.
나사가 안 조인다고. 밑으로 같은 극성으로 그대로 어, 하면 되는데 밑에 달면 이게 밑에 들어가면 나사가 이게 높아가지고 안 되는 거야.
병, 병렬은 그냥 같은 극성으로 그대로 하면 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위로 할 수 없이 뺀 거고, 이건 가늘어서 요거보다 조금 굵은 건데 공간이 있어서 밑으로 그냥 달아버린 거지. 그냥. 자, 그렇게 해서 전압을
뭐 같은 극성으로 병렬로 해도 그게 높아지는 거 그런 건 없어요? 확 그렇게.
음, 이렇게 돼 있어. 백 마이크로파라드에 천 마이크로를 넣었다. 이러면 콘덴서도 고유 저항이 있어.
예.
그 용량성 리액턴스라고 그래가지고.
예.
그러면 이제 그 값이 너무 크게 되면 회로에 영향을 주는데, 어떻게 영향을 주냐면 용량이 크면 충전될 때 많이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토해낼 때 피크가 커.
예. 예. 예.
그게 나오면서 회로에 영향을 준다고. 근데 우리는 백 마이크로에 백 마이크로를 달았다.
예.
두 배 정도는 아무 문제가 없어, 전원부는.
아.
그래서 사백칠십에 사백칠십이면 천이 됐잖아.
예.
오백, 그러면 천 정도는 아무 까딱 없어, 전원부가. 그러니까 한 삼천이 넘어갈 때는 몰라도 한 그 값에 한 세 배 정도 이래 되면 안 돼. 한 두 배 정도까지는 별 크게 영향을 주질 않아, 전원부에 한해서. 근데 시그널이 통과하는 데서는 사 점 칠 마이크로, 이 점 이 마이크로 이런 데서는 큰 걸 넣으면 안 돼. 그건 똑같은 걸 넣어줘야 되는데 전원부에서는 큰 용량을 넣어줘도 큰 영향을 받지 않아. 네, 그래서 이제 그것만 봐주시면 되고. 요거 책 입금했어.
음.
삼십삼만 원. 자, 그러면 여기서 오 볼트를 만들면은 얘 때문에 얘가 오 볼트를 먹어. 요 두 개가.
예.
여기. 요거는 이제 지금 오늘 가르칠 건데, 옛날에는 아까 photocoupler라고 가르쳤는데 학교 가니까 optocoupler라고 하더라고, 요새는.
예. 옵토커플러 뭐 그렇게. 예.
어, 그래서 내가 해놓은 거야. 요 두 개가 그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볼트만 여기 공급되면 프로그램이 얘가 알아서 다 하는 거야. 그냥.
예.
다 알아서 하는 거고. 근데 단 얘는 어떤 회로가 들었냐면 길잖아, 길이가. 이 디스플레이, 이 숫자를 표시하는 것까지 같이 넣어놨어. 요, 요 아이씨는.
예. 예.
그러니까 하나 one chip으로 그냥 프로그램까지 아예, 아니, 요 숫자 표시까지 다 이 안에 다 들어앉았어.
예.
요거는. 예, 그래서 요거는 지금 소켓으로 해놨잖아요.
예.
이게 잘 나빠진다는 뜻이에요. 그럼 얘들이 에이에스 할 때 빼가지고 갈아 끼는데, 어, 어제 내가 소켓을 눌렀더니 조금 더 들어가더라고.
빠지. 아.
그 말은 왜냐면 어, 짧은 거 같으면 빼가지고 새로 꼽았을 텐데 너무 길어 이게. 그럼 빼다가 잘못하면은 이게 깨질 수, 이게 너무 길잖아.
예.
여기 손 그냥 안 빠지잖아.
예.
여기서 힘, 빼내고 힘을 주다 보면 너무 길다 보면 중간에 깨지는 수가 생겨. 이거 약해 생각보다는.
예. 예.
그래서 그냥 누르는 작업만 했어. 접속 불량이 소켓 뒤에 녹이 부식이 된다고. 그럼 그 부식된 데 그걸 눌러주면은 다시 이렇게 움직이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주고 콘덴서만 해준 거야.
예.
요것도 마찬가지야.
요, 요것도 optocoupler고 요것도 optocoupler야. 요것도. 근데 요거는 뭐냐면 어떤 변화값이 있을 때 그 불빛이 변해. 그럼 그 출력값이 변하는 거라고 이게. 그러면 이 온도 같은 거 변화가 되면 그 값이 스위치로 하지 않고 그 불 들어오는 엘이디 불빛이 변하면서 반대편 전류가 컨트롤되는 설명으로 제가 해드릴 테니까. 그거 외에는 없어. 요거 릴레이 있고 그거. 그리고 이제 얘, 얘가 나갔다 안 나갔다 재는 거는 지금 가르쳐 줄 거니까 우선 이 반도체 재는 거, 얘 재는 걸 해야 되는데 오늘 딱 재보니까 불량이라고 된 건 딴 걸 쟀더니 저항이 두 개, 세 개 나빠졌고 못 쓰고 그 트랜스가 불량됐어.
음,
그거를 본인이 딱 찍어보고 어, 나갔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죠.
요 왔다 간 보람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저거 다시 가르치고.
그러죠.
그럼 요거는 그거 외에는 크게 설명할 것이 별로 없어. 여기에 이 숫자가 표시되는 게 이 안에 같이 다 들었어.
아.
여기. 그렇게 참고를 해서 보시면 돼. 알겠죠? 네.